안녕하세요. 장승포농협 서포터즈 김누리입니다. 장승포농협 여성대학 총동창회에서 가을 향기 가득한 산행을 갔다 왔습니다. 하늘도 맑고 가을 공기 가득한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오늘 찾은 곳은 계룡산 둘레길 중 하나인 고자산치입니다. 억새와 수많은 식물, 피톤치드 가득한 편백숲이 있는 둘레길입니다. 이른 아침 산행을 위하여 모인 여성대학 총동창회. 시원한 박수 소리와 함께 산행 시작! 기수별로 화이팅도 잊지 않습니다. 가을을 맞아 억새로 가득한 둘레길. 억새를 배경삼아 사진을 남겨봅니다. 이야기를 나누며 가을산의 정기를 느낍니다. 꽃들과 나비가 안내해주는 길 따라 걸으니 스트레스도 절로 해소가 되네요. 하늘도 쳐다보며 깊게 숨을 내쉬어 봅니다. 쉬어가며 체력 비축도 하고 여성대학에서 준비한 간식도 먹습니다. 열심히 걷다 보면 하늘과 맞닿은 산의 능선이 보이는데요. 가을 산행의 묘미를 느낄 수 있는 풍경이죠. 하산하는 여성대학 회원분들. 귀여운 이정표가 안내해주는 길을 따라 안전하게 하산합니다. 가을 산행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 재밌는 단합의 시간도 있었습니다. 신나는 제기차기. 순위권에 든 회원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풍선 빨리 불어 터트리기. 다들 열의가 넘쳐 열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기수별로 2명씩 나와 신발 던지기도 하였습니다. 노란 돗자리에 위에 올리면 성공! 마지막으로 추첨을 통하여 사은품 행사가 있었습니다. 기수별로 회장님들이 나와 추첨을 하였고 이름이 호명될 때마다 큰 박수를 아끼지 않는 여성대학 회원분들. 여성대학 총동창회 회장님께서 직접 준비한 선물도 있었습니다. 끝으로 이윤행 조합장님의 추첨으로 마지막 선물까지 돌아갔습니다.
가을색으로 물든 계룡산 둘레길을 걸으며 단합한 여성대학 총동창회. 이 계절을 느끼기 위해 더없이 부족함 없는 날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